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30장 18절에서 33절까지입니다. 예전에 책을 읽을 때 스페인 독감과 페스트에 관한 자료를 읽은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전염병의 심각성을 접할 수 있었지만 쉽게 예상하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런데 코로나 바이러스를 마주하면서 과거 역병에 대한 생각들을 좀 더 깊게 할 수 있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코로나가 가져올 변화와 세상을 감히 예상하기가 어려웠습니다. 작년 2월 때까지만 해도 이렇게까지 길어질 것이라고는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뉴스에서 장기화될 것이란 소식을 접했지만 예전에 메르스나 사스 때와 같이 곧 진정되리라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런데 제 예상과는 완전히 빗나가고 말았습니다. 가까스로 백신이 도입되면서 사람들의 기대감이 점점 커가는 것 같습니다. 이제 곧 마스크를 벗을 날이 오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 말입니다. 이스라엘을 비롯한 일부 국가들은 코로나 종식을 선언하면서 마스크를 벗어도 된다는 결정을 하였습니다. 우리나라도 11월에 집단 면역을 목표로 달려가고 있고 7월부터는 더욱 완화된 조치를 예고하였습니다. 그런데 최근의 상황은 다시 한번 예측을 벗어나려 하고 있습니다. 집단 면역을 형성했다고 알려진 영국에서 델타 변이라는 바이러스로 인해 하루에 1만 5천 명이 넘는 확진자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변이는 15초 만에도 전염을 시키는 엄청난 전파력을 갖고 있다고 하는데요. 다시 한번 당국이 긴장을 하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이처럼 한 치 앞도 알 수 없는 것이 우리의 인생인 것 같습니다. 예상한 대로 되지 않은 건 말입니다. 예상했던 만큼 그렇게 낙관적이지도 않고 또 그렇게 비관적이지만도 않습니다. 최악이라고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 쉽게 해결되었고 바닥이라 생각했는데 더 깊은 바닥이 존재하곤 합니다. 이런 상황을 마주하다 보면 결국 우리는 하나님 앞에 겸손할 수밖에 없습니다. 나의 약함을 알고 그분의 크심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시간이 흐름에 따라 알 수 없는 세상이기 때문입니다. 감쪽같이 속여서 죄가 적발되지 않습니다. 실제로 죄를 지었는지 아닌지는 상관없습니다. 그 죄를 증명할 수 있느냐 하는 것이 중요한 세상입니다. 증거가 없으면 유죄가 아닌 것이죠. 갑작스럽게 오른 아파트 가격으로 인해 벼락부자가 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갑작스런 발표와 뉴스로 인하여 코인의 값이 급락하자 큰 돈을 잃은 사람들이 생겨났습니다. 참으로 알 수 없고 감당할 수 없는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상식적이지 않은 것이죠. 공정하지 않은 자가 공정을 외치고 다른 사람의 자유를 억압하는 사람이 뻔뻔하게도 자유를 부르짖습니다.
더욱 기가 막히는 노릇은 그런 사람들이 승승장구한다는 데 있습니다. 종이 임금이 되고 미련한 자가 음식으로 배부르고 미움을 받는 자가 결혼을 하고 여종이 여주인의 자리를 빼앗습니다. 질서를 깨뜨리고 전복시키는 일들이 너무나도 쉽게 일어나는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살아가는 우리는 불안하기만 합니다. 나도 똘똘한 아파트 한 채를 마련해야 하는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지만 그 아파트를 마련하기가 참으로 어렵습니다. 청약 만점을 맞아도 당첨이 되지 않아요. 이에 대한 반작용으로 자살하는 사람이 많이도 늘어나는 세상입니다. 돈 많으면 행복한 나라이지만 그래서 그런지 불행한 사람이 많은 나라가 되어버렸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는 도대체 어떻게 살아야 하는 것입니까? 오늘 본문이 제시하는 해답은 우리의 한계를 인정하는 지혜를 배우라는 것입니다. 미련한 일을 하지 말고 지혜를 배워 나가라고 하고 있습니다. 세상이 말하는 대로 따라가는 것이 미련한 것입니다. 거기에는 참된 평안이 없고 절대 해답을 발견할 수 없기에 그렇습니다. 악이 판치는 그곳에는 사람을 파멸시키는 것들만 가득할 뿐입니다. 세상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지 마시고 하나님께로 방향을 바꾸시기 바랍니다. 스스로 높은 체하며 악을 도모한 모든 것을 부끄러워하시기 바랍니다. 세상에 말하는 부와 안락을 누리기 위해 여러분 됨을 버려버렸던 그 많은 것들을 중단하십시오. 실수할 수 있습니다. 잘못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신경 써야 할 것은 그것들이 더욱 확산되지 못하도록 절제하고 자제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기준이 있습니다. 바로 성경입니다. 말씀의 기준에 여러분을 평가하여 보고 여러분의 속마음을 잘 발견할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성령님께서 그런 자에게 지혜를 주셔서 깨닫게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모든 일을 처리해 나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길에만 답이 있습니다. 모든 영역에서 적용할 수 있지만 자녀 교육과 관련하여 예를 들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께서 12년 동안 자녀의 원함과 원치 않음 혹은 자녀의 은사와 재능의 여부와 상관없이 학원 뺑뺑이를 돌려 학업을 시킨다면 대부분이 3등급을 맞게 되고 갈 수 있는 대학은 수도권 인근의 대학입니다. 인서울은 불가능합니다. 여기에 재능이 있거나 열심히 있다면 12년 동안 학원 뺑뺑이로 인서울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특수한 경우에 명문대에 진학하게 됩니다. 이 가능성은 좀 낮습니다. 여러분의 자녀가 3등급이 될지 2등급의 가능성이 있을지 혹은 명문대에 진학할 재능을 타고났을지에 대해서는 여러 가능성이 열려 있겠지만 우리는 잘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이를 위해 예배를 빠지고 신앙생활을 등한히 하는 것이 과연 그의 인생에 있어서 유익이 될 수 있을까 하는 것을 말입니다.
대학 진학을 위해 신앙생활을 잠시 쉬어도 된다고 생각하시겠지만 그렇게 한번 타협하는 것에서 청년이 되었을 때의 신앙생활에 소홀히 하게 되는 결정적 원인이 제공됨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세상을 지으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우리를 창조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절대 믿음이 있고 개인을 가장 잘 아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며 그분의 인도함을 받는 것이 인생의 축복의 열쇠라고 인정한다면 우리는 자녀 교육 부분에 있어서 하나님 중심의 모습을 회복하여야 합니다. 교육뿐만이 아닙니다. 모든 영역에서 이 모든 것들이 통용됩니다. 왜 그러냐면 세상에는 내가 모르는 일들이 너무나 많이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어떨 때는 인과응보도 안 통합니다. 요령이라는 것이 나에게는 통하지 않을 때가 있어요. 얻어 걸릴 때가 있습니다. 우연한 기회에 의해 대박을 마주하기도 합니다. 알 수가 없는 노릇이에요. 이런 요지경의 세상에서 포기할 수 없다면 이 세상의 불의에 동참할 것이 아니라 우리는 이 모든 것에 저항하면서 하나님의 법을 따라 사는 지혜를 소유해야 할 것입니다. 불안하지만 모든 결정에 있어 불안함이 있을 것이니 우리는 하나님의 방법을 선택하고 그분께 지혜를 구함으로 나아가야겠습니다. 이를 위해 세상의 방법 같아 보이는 것들은 제거하고 성경에 뭐라 써있냐 상고하시면서 기도함으로 나아가 하나님께 구하고 예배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인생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세상을 선택하는 우매함을 벗어버리고 하나님을 선택하는 지혜로운 귀한 인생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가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지만 그것 때문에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는 귀한 믿음을 허락하시어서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순간의 모든 답의 정답을 알고 계시는 주님이 바로 살아계심을 그리고 우리와 동행하심을 잊지 않게 하시고 그분 앞에 우리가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형통함의 복을 누릴 수 있는 귀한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행하실 주님을 기대하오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